사랑의 하나님, 이제 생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환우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누워있는 이 순간에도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조용히 손잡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환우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두려움을 주님이 다 아시고 계시기에 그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서의 시간이 끝나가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환우의 마음 깊은 곳에 하늘의 소망을 심어주세요. 이별을 앞둔 마음의 슬픔이 아닌 감사가 차오르게 하시고 눈물 속에서도 사랑과 추억이 따뜻하게 피어나게 하소서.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마지막 시간이 눈물뿐 아니라 서로를 위한 축복과 위로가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기쁘고 행복한 순간도 있었고 외롭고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 모든 날에 주님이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환우가 지나온 길을 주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그 삶 속에 담긴 수고와 사랑을 귀히 여겨주시옵소서. 환우가 이 땅에 남긴 작은 사랑의 흔적이 누군가의 삶 속에서 오래오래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하시고 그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환우가 지금 느끼고 있는 통증과 불안, 외로움 속에 혼자 있다고 느끼지 않게 해주세요. 병실의 고요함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어둠이 다가올수록 더 분명한 주님의 빛이 환우를 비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한다는 마음이 무겁겠지만 주님 품으로 가는 길이 평안하고 따뜻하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환우의 호흡이 고요하게 이어지게 하시고 고통 대신 평온이 자리하게 하소서. 의료진의 손길을 통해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간병하는 이들의 마음에도 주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게 하여 주세요. 환우의 몸이 점점 힘을 잃어갈지라도 그 영혼은 점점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사랑을 느끼고 감사의 마음을 지키며 평안히 주님 품에 안기게 하소서. 주님, 떠나는 이의 마음도 지켜주시고 남겨지는 이들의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손을 놓아야 하는 아픔이 있겠지만 언젠가 다시 만날 것을 믿으며 평안한 작별이 되게 하소서. 환우가 마지막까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주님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죽음이 두려운 그림자가 아니라 주님께 가는 거룩한 문이 되게 하시고 천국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게 하소서. 주님, 이 기도가 환우에게 닿게 하시고 그 마음 한가운데 주님의 평화가 머물게 하여 주세요.
육신은 점점 약해지지만 그 안에 있는 영혼은 더욱 단단하고 밝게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문턱 앞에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담대하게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준비하신 그 아름다운 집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시간을 주님의 뜻에 맡깁니다. 환우의 마지막 여정이 주님의 사랑과 함께하는 가장 고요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제 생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환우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누워있는 이 순간에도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조용히 손잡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환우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두려움을 주님이 다 아시고 계시기에 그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서의 시간이 끝나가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환우의 마음 깊은 곳에 하늘의 소망을 심어주세요. 이별을 앞둔 마음에 슬픔이 아닌 감사가 차오르게 하시고 눈물 속에서도 사랑과 추억이 따뜻하게 피어나게 하소서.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마지막 시간이 눈물뿐 아니라 서로를 위한 축복과 위로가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기쁘고 행복한 순간도 있었고 외롭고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 모든 날에 주님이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환우가 지나온 길을 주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그 삶 속에 담긴 수고와 사랑을 귀히 여겨주시옵소서. 환우가 이 땅에 남긴 작은 사랑의 흔적이 누군가의 삶 속에서 오래오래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하시고 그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환우가 지금 느끼고 있는 통증과 불안, 외로움 속에 혼자 있다고 느끼지 않게 해주세요. 병실의 고요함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어둠이 다가올수록 더 분명한 주님의 빛이 환우를 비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한다는 마음이 무겁겠지만 주님 품으로 가는 길이 평안하고 따뜻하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환우의 호흡이 고요하게 이어지게 하시고 고통 대신 평온이 자리하게 하소서. 의료진의 손길을 통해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간병하는 이들의 마음에도 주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게 하여 주세요. 환우의 몸이 점점 힘을 잃어갈지라도 그 영혼은 점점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사랑을 느끼고 감사의 마음을 지키며 평안히 주님 품에 안기게 하소서.
주님, 떠나는 이의 마음도 지켜주시고 남겨지는 이들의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손을 놓아야 하는 아픔이 있겠지만 언젠가 다시 만날 것을 믿으며 평안한 작별이 되게 하소서. 환우가 마지막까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주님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죽음이 두려운 그림자가 아니라 주님께 가는 거룩한 문이 되게 하시고 천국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게 하소서. 주님, 이 기도가 환우에게 닿게 하시고 그 마음 한가운데 주님의 평화가 머물게 하여 주세요. 육신은 점점 약해지지만 그 안에 있는 영혼은 더욱 단단하고 밝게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문턱 앞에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담대하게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준비하신 그 아름다운 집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시간을 주님의 뜻에 맡깁니다. 환우의 마지막 여정이 주님의 사랑과 함께하는 가장 고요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제 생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환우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누워있는 이 순간에도 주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조용히 손잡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환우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두려움을 주님이 다 아시고 계시기에 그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서의 시간이 끝나가는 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도록 환우의 마음 깊은 곳에 하늘의 소망을 심어주세요. 이별을 앞둔 마음의 슬픔이 아닌 감사가 차오르게 하시고 눈물 속에서도 사랑과 추억이 따뜻하게 피어나게 하소서. 사랑하는 가족들과의 마지막 시간이 눈물뿐 아니라 서로를 위한 축복과 위로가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기쁘고 행복한 순간도 있었고 외롭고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그 모든 날에 주님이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환우가 지나온 길을 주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그 삶 속에 담긴 수고와 사랑을 귀히 여겨주시옵소서. 환우가 이 땅에 남긴 작은 사랑의 흔적이 누군가의 삶 속에서 오래오래 따뜻한 기억으로 남게 하시고 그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환우가 지금 느끼고 있는 통증과 불안, 외로움 속에 혼자 있다고 느끼지 않게 해주세요. 병실의 고요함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어둠이 다가올수록 더 분명한 주님의 빛이 환우를 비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해야 한다는 마음이 무겁겠지만 주님 품으로 가는 길이 평안하고 따뜻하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환우의 호흡이 고요하게 이어지게 하시고 고통 대신 평온이 자리하게 하소서. 의료진의 손길을 통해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간병하는 이들의 마음에도 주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게 하여 주세요. 환우의 몸이 점점 힘을 잃어갈지라도 그 영혼은 점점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사랑을 느끼고 감사의 마음을 지키며 평안히 주님 품에 안기게 하소서. 주님, 떠나는 이의 마음도 지켜주시고 남겨지는 이들의 마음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손을 놓아야 하는 아픔이 있겠지만 언젠가 다시 만날 것을 믿으며 평안한 작별이 되게 하소서. 환우가 마지막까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주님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죽음이 두려운 그림자가 아니라 주님께 가는 거룩한 문이 되게 하시고 천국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게 하소서. 주님, 이 기도가 환우에게 닿게 하시고 그 마음 한가운데 주님의 평화가 머물게 하여 주세요. 육신은 점점 약해지지만 그 안에 있는 영혼은 더욱 단단하고 밝게 빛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문턱 앞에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담대하게 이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준비하신 그 아름다운 집으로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시간을 주님의 뜻에 맡깁니다. 환우의 마지막 여정이 주님의 사랑과 함께하는 가장 고요하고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립니다. 아멘.